안녕하세요. 카봄의 장현호 매니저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수입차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벤츠? BMW? 제가 오늘 가져온 차량 벤츠 CLA클래스 CLA220 AMG라인 모델입니다. 2018년도 2월에 등록했고요. 현재까지 주행거리 74,000km 주행했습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가 굉장히 짧고 차량 상태 매우 잘 나와 있습니다. 단순 교환 있고 미세한 판금이 있지만 차량을 타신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고 제 가족이나 지인에게 판매해도 자신 있을 만큼 좋은 차량입니다. 고객님께서는 믿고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차량 외관부터 보실게요. 차량 외관 안내드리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제가 고객님 옆에 있듯이 차량을 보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본넷 먼저 보실게요. 이상 없이 화이트로 깔끔하게 광택까지 잘 나와 있어서 스톤 칩 하나 없이 잘 나와 있습니다. 깨끗하고요. 억지로 찾으려는 게 아니라 제가 자연스럽게 보면서 찾고 있어요. 하지만 없습니다. 스톤 칩 없고요. 깔끔하게 잘 이어지고 있습니다. 왼쪽 라이트 한번 보겠습니다. 왼쪽 라이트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범퍼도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어요. 자, 그럼 우측으로 한번 살짝 가볼게요. 우측 라이트 또한 깨끗하게 관리된 점 한번 확인해 주실 수가 있어요. 깨끗하죠? 아래 범퍼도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타이어 휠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이렇게 있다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리고, 타이어 상태 현재 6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이 정도는 그냥 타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믿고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약간의 스톤 칩 있다는 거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이드 미러 보겠습니다. 사이드 미러 깨끗합니다. 썬팅 너무 예쁘게 잘 되어 있죠? 일산에 30대 중반인 남성분에게 구매한 차량입니다. 굉장히 관리를 잘 하셨어요. 왼쪽 도어 보겠습니다. 도어 깨끗하고요. 아래까지 이상 없는 부분 한 번 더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손잡이 역시 깨끗합니다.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뒷도어 보겠습니다. 뒷도어 역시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손잡이 역시 깔끔하게 매끄럽게 잘 관리된 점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래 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타이어 역시 약간의 휠기스 여기 있다는 거, 이게 하나, 두 개 있다는 거 설명드리고요. 이 부분, 그리고 이 부분 약간의 이런 부분은 있지만 실제로 운행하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타이어 상태 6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후미등 보겠습니다. 후미등은 이렇게 잘 이어졌습니다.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 아래 범퍼 또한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깨끗한 부분 확인시켜 드렸고요. 트렁크 윗부분, 트렁크 끝부분에 약간 여기 찍힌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앞에서 좋은 가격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후미등 부분 여기 깨끗하게 잘 이어지고요. 이 부분은 저희가 교환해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래 부분에 약간의 스톤 칩 있다는 거 한 번 더 설명드리고요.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네, 휠 역시 약간의 스크래치는 보입니다. 이 부분 있고, 네, 여기 약간의 있다는 부분 말씀드리고요. 타이어 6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썬팅 굉장히 잘 되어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 멋지게 되어 있다는 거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뒷도어 역시 이상 없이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손잡이 역시 깨끗합니다. 요 끝에 약간의 문콕이 있다는 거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동승석 도어 확인하겠습니다. 동승석 도어 역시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 이상 없이 깔끔합니다.
썬팅 너무 잘 돼 있죠? 네, 썬팅 너무 잘 돼 있고 사이드미러 역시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네, 타이어 보겠습니다. 타이어, 이쪽 타이어는 깨끗합니다. 아주 A급처럼 잘 관리되어 있고요. 아주 깨끗합니다. 타이어 상태 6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실외를 고객님과 보셨고요. 실내로 들어가서 조금 더 자세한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를 한번 보겠습니다. 문을 열어볼게요. 실내에 윈도우 버튼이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벤츠의 AMG 라인이라 레드 스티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메모리 시트가 3개나 있어요. 1, 2, 3 이렇게 시트를 조정하는 거고, 문을 열고 잠그는 기능 잘 되어 있고요. 트렁크 버튼이 여기 있습니다. 네, 이쪽 부분은 라이트 부분을 설정한 부분이 있고요. 시트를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 차량은 벤츠 AMG 차량이기 때문에 레드 스티치가 들어가고 알칸타라 재질이 좀 들어갔습니다. 약간의 사용감은 있어요. 사용감은 있지만 시트는 찢어지거나 그런 부분은 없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굉장히 스포티하게 나왔다는 점 설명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앉아서 실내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에 들어와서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시동이 깔끔하게 걸렸습니다. 핸들 상태 너무 좋고요. 핸들 돌아가는 거 느낌 아주 좋습니다. 네, 왼쪽에는 볼륨 버튼과 오른쪽에는 핸즈프리 블루투스 기능이 있고요. 아래 paddle shift가 되어 있습니다. 벤츠는 기어가 여기 있습니다. 네, 기어가 이쪽에 있다는 점 한 번 더 설명드리고요. 오른쪽에 디스플레이 조작하는 버튼이 아래에 있고요. 이렇게 블루투스 불러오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아래 보면 에어컨 공조기 버튼이 이렇게 있고요. 라디오 버튼, 미디어, 운전석 열선, 동승석 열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깜빡이 아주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또 아래 보면 에어컨 버튼이 있어요. 에어컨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굉장히 시원하게 나오고 있고, 공조기 양쪽을 다 별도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12V 시거잭이 있고요. 컵홀더 3개나 있네요. 하나, 둘, 셋. 또 이 아래 보면 이렇게 USB 포트가 2개나 있다는 거 설명드리겠습니다. 또한 이 후방 카메라가 거의 FHD급으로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잘 나옵니다. 핸들을 꺾으면 이렇게, 반대로 꺾으면 내가 들어갈 방향까지 알려주니까 굉장히 편리하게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위로 올라오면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아주 이렇게 작동이 잘 된다는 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아주 개방감이 너무 좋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로 닫으니까 너무 조용하죠? 안에도 실내도 굉장히 조용하고 차량 관리가 굉장히 잘 됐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그럼 뒷좌석으로 가볼게요. 뒷자리 살피기 전에 동승석도 한번 볼게요.
이렇게 동승석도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 아래 보면 메르세데스 벤츠라고 이렇게 써 있고, 제가 한번 동승석도 한번 앉아 볼게요. 굉장히 지금 시트가 올라와 있는 상태라서 제가 좀 올라와 있는 거고요. 시트를 조금만 내려 볼게요. 네, 시트를 내리니까 굉장히 편안하게 탈 수 있다. 머리도 주먹 하나 이상 남는다는 거 보이고요. 안전벨트 한번 매볼까요? 매보면 편안한 느낌이 있습니다. 동승석에도 이렇게 메모리 시트가 1, 2, 3 세 개나 돼 있다는 큰 장점이 있는 거고요. 이렇게 시트 조절은 요 세 개로 편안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도 제가 지금 앉아서 안 보였지만 굉장히 잘 관리되어 있어요. 알칸타라 느낌과 가죽의 느낌이 조화돼서 깔끔하게 관리됐다는 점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뒷좌석으로 보실게요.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뒷좌석은 거의 아무도 안 탄 느낌이에요. 네, 거의 안 탔고요. 알칸타라와 가죽이 레드 스티치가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와 있고요. 제가 한번 앉아 보겠습니다. 쿠페형 차량이라 약간 머리가 주먹 반 개 정도 남고요. ISOFIX라는 기능이 다 양쪽에 있어서 자녀가 있어도 애기들도 충분히 카시트를 실을 수 있는 차량이니까 그 점은 안심해도 될 것 같습니다. 동승석을 보면 여기가 뚫려 있는데 요게 이게 스포츠 느낌을 주는 그런 시트예요. 그래서 굉장히 좀 멋스럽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가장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수입차 하면 두 가지 벤츠, BMW가 많이 떠오르시죠? 그 중에서 먼저 벤츠 차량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으니 끝까지 잘 따라와 주세요. 자, 트렁크로 보실게요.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꽤 넓습니다. 또 이렇게 언더 트레이 보면 아래 공간도 더 넓은 공간이 있고요. 세차용품이나 기본적인 짐들을 실을 수 있고요. 골프백이 두 개는 들어갈 것 같아요. 네, 두 개 정도는 들어갈 것 같다 설명드리고요. 또한 이 차량은 2열이 폴딩이 됩니다. 그래서 긴 짐도 실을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으니 이 점도 큰 장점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앞에 가서 정리해 드릴게요. 저와 함께 벤츠 CLA클래스 220 AMG 라인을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시나요? 혹시 내가 국산차가 좀 지루하다, 수입차를 타고 싶다, 하지만 가성비 있는 차를 타고 싶다, 그런 차를 찾고 계신가요? 바로 여러분 제 옆에 있습니다. 2018년도 2월에 등록했고 키로수 또한 74,000km밖에 주행하지 않았습니다. 단순 교환은 있지만 차량의 상태가 너무 좋아서 저희 가족이나 지인에게도 판매할 수 있을 만큼 자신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가격은 1,590만원입니다. 시세보다 저렴하고 저희 카봄에서 특별 선보이는 차량이니 믿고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외관에서 설명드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교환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에 문제가 있다면 보완해서 판매하겠습니다. 차량을 구매하고 판매한 시간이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이 차량과 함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